종이팩 유리.
우리가 지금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다고? 그럼 알려줄게.
오늘은 창덕여중으로 빌스지가 찾아와 봤는데요. 어, 뭐야, 오빠 있잖아. <laughs> 뭐야, 갑, 갑자기 뭐해, 급하게? 뭐해, 뭐해?
내가 내가 게임 하나 지금 뭐지 만들었거든. 한번 한번 들어볼래?
뭔데, 뭔데?
시작할게. 분리배출 분리배출 분리배출.
게임 룰을 소개해줄게.
종이팩 종이팩 유리 종이팩 유리 캔유 종이팩 유리 캔유 페트 종이팩 유리 캔유 페트 플라스틱 종이팩 유리 캔유 페트 플라스틱 비닐 종이팩 유리 캔유 페트 플라스틱 비닐 종이 종이팩 유리 캔유 페트 플라스틱 비닐 종이 일반.
빌스지와 함께하는 재미있는 분리배출 게임. 다 같이 한번 해볼까?
분리배출
분리배출 분리배출 분리배출 분리배출 분리배출 분리배출. 종이팩.
종이팩 유리.
종이팩 유리 캔유
종이팩 유리 캔유 페트. 종이팩 유리 캔유 페트. 플라스틱. 종이팩 유리 캔유 페트. 플라스틱 비닐.
종이팩 유리 캔류 페트 플라스틱 비닐 종이.
종이팩 유리 캔유 페트 플라스틱 비닐 종이 일반.